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 전문방송 부산행의 조찬훈입니다. 삼월 삼 주차 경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삼월 십팔일 일요 경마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자, 여섯 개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삼월 첫째 주 일요 경마처럼 인기 마필들의 접전 경주가 좀 많이 보이는 그러한 경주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승부 경주를 잡는 것도 뭐 배당 쪽으로 노려보기보다는 삼월 첫째 주 일요 경주에도 제가 준메인과 메인 승부를 한 방으로, 어, 배당은 뭐 네 배에서 다섯 배 근사치였지만 그날 여섯 개 경주 중에 다섯 개 경주가 전부 다 이 네 배짜리로 끝났어요. 어, 그렇다고 봤을 때는 이번 주도 그러한 양상으로 경마가 흘러갈 것 같으면 적중의 의미를 두고 승부처를 잡아야 되는 게 아닐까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 경주를 좀 자신있게 메인 승부처로 지정을 해봤습니다. 뭐 삼 경주 메인 승부처 제가 여러분들께 한 방으로 확실하게 적중을 시켜드릴, 어, 경주가 될 것 같아서 메인 승부로 지정을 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 경주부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가 되겠습니다. 아, 이번 경주는 뭐 인기 마필들의 접전 경주인데 순위가 조금 바뀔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있는 마필들 중에서는 이 번 우승원우, 그리고 뭐 삼 번 어퓨굿맨, 어, 오 번 매직스트리트, 외곽에, 외곽에 있는 마필 중에서는 칠 번 로열스트리트, 로열트리가 직전 경주 뭐 조금 반응을 보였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역시, 어, 팔려줄 수 있는 마필인데, 이번 우승원호는 직전 경주 선입 삼 열 외곽을 돌면서 끝걸음을 살려내지 못했습니다만 이번 경주 안쪽 게이트에 단독 선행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봐야 되는데, 문제는 끝걸음이 조금 무뎌졌던 마필이 선행을 가고, 어, 거, 거리는 늘어났고, 이제 이런 조건을 따져봤을 때 분명히 주력 한 방으로, 어, 때려야 되는 마필은 맞은 거, 맞는 것 같고요. 삼 번 어퓨굿맨이 지금 직전 경주 데뷔 전에 인기 일 위와 인기 꼴찌가 두 마리가 들어왔어요. 복승식이 백 배가 넘었습니다. 인기 일 위가 일 위를 했기 때문에 쌍승식과 복승식은 차이가 별로 없었습니다만은 이 십사 주에 지금 공백을 가지고 어퓨굿맨이 김철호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어요. 이성재 기수가 기승을 했을 때하고는 완벽하게 좀 다른 이제 상황을 보여줄 것 같은데, 자, 이번 경주 문제는 이 십사 주 만에 공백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 직전 경주의 발걸음이 우연이었는지 아니면 정말 자기의 발걸음이었는지는 확인이 필요한 마필이다 라고 좀 생각이 들고, 오 번 매직 스트리트가 직전 경주 올라오는 발걸음이 상당히 좋았어요. 이번 경주 다시 한번 조인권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고 거리가 늘었기 때문에 오 번 매직 스트리트도 당연히 좋게 좀 평가를 해줘야 되는 마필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자, 인기 마필 세 마리고 만약에 좀 복병 마필이 선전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외곽에 있는 팔 번 어, 최강 에이스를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팔 번 최강 에이스도 역시 이 모래에 좀 민감한 마필이기 때문에 외곽 게이트 출발로 흐름을 따라간다고 그러면 어, 충분히 끝걸음은 좀 볼 수 있는 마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팔 번 최강 에이스, 뭐 육조 마방의 송경윤 기수, 더군다나 안 팔리는 마필, 이렇게 조합이 딱 맞아 떨어졌을 때는 좀 조심해야 될 필요성이 있죠. 팔 번 최강 에이스를 복병 마필로 추천드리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 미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어, 안쪽에 있는 일 번 랭킹톱이 직전 경주 우승을 차지하면서 승급전을 치르고 있고, 팔 번 그랜드 원호도 조창욱 기수가 우승을 차지하고 승급전을 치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 번 랭킹톱은 일월 이십육일 경주에서 선행을 갔더니 끝걸음이 완벽하게 무너졌어요. 어, 정말 저래서 되겠나 싶었는데 반대로 그 다음 경주, 직전 경주 우승은 나와서 잡고 늘어졌죠. 잡고 늘어져가지고 따라가니까 끝걸음이 또 살아났어요. 그러면서 랭킹톱이 지금 승급전을 치르고 있는 상황인데, 자, 잡고 따라가는 일 번 랭킹톱, 그리고 이 번 니나. 이 번 니나 같은 경우도 외곽 게이트에서 흐름을 따라가는 조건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좋게 평가를 해야 되는데, 안쪽 게이트에서 모래를 맞는 조건이라 그러면 좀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는 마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일 번 랭킹톱이 스타트는 빠른데 잡고 따라가는 전개를 보였을 때 가장 유리한 마필은 사 번 의천검이 되겠죠. 이십육 주에 공백기는 가지고 있지만 빠른 스피드를 이용해서 선행을 갈 수가 있고, 안쪽에 랭킹톱이 잡아주는 전개를 한다고 그러면 이 번 니나와 사 번 의천검의 두 마리의 스타트를 비교했을 때는 사 번 의천검이 훨씬 더 일마신 정도는 빠른 스피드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사 번 의천검을 공백은 있기, 있어도 축을 놓고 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외곽에서는 뭐 당연히 일 번 랭킹톱이나 이 번 니나는 당연히 뭐 인기 마필, 어, 봐야 되는 상황인데, 외곽 게이트에서 저는 십이 번 새누리 최강, 십이 번 새누리 최강이 직전 경주 천이백 미터에서 외곽 게이트 출발로 그렇게 썩 좋은 발걸음을 보여주지 못했었는데 스타트가 느린 마필은 아닙니다. 유현명 기수로 기수 변경이 훨씬 더 도움이 될 만한 마필이기 때문에, 자, 외곽 게이트의 십이 번 새누리 최강을 좀 이번 경주에서는 강하게 봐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사 번 의천검, 십이 번 새누리 최강 두 마리를 강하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삼 경주, 음, 여러분들께, 어, 여섯 개 경주 중에 한 경주 추천드리는 메인 승부처가 되겠는데요. 미리 말씀을 드렸지만 여섯 개 경주가 그렇게 크게 배당이 나올 법한 경주들이 눈에 보이지 않고 인기마 접전 경주로 보이고 있는데 적중의 포인트를 맞춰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이번 삼 경주도 어, 좀 자신있게 한 방으로 여러분들께 뽑아드릴 수 있는 경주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메인 승부로 잡아봤습니다. 자, 삼월 첫째 주도 이런 흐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삼월 첫째 주도 메인 승부, 준메인 승부를 뭐 사 점 오 배, 사 점 팔 배 배당은 별로 없었지만 주력 한 방으로 여러, 여러분들께 잡아드렸던 그런 경마 주간이 됐는데, 자, 이번 주 역시 비슷한 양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삼 경주 좀 강한 자신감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메인 승부처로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두 시 삼십오 분에 발주가 시작이 돼요. 두 시 삼십오 분에 시작되는 삼 경주 메인 승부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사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 어떤 마필이 이 현장에서 충마로 팔릴지 좀 상당히 난감하게 팔려줄 것 같은데, 뭐 크게 발걸음의 차이가 많이 있다고 생각되지는 않아요. 편성 자체가. 그 중에서도 뭐 칠 번 더힘찬이 당연히, 어, 배당판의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마필인 것 같은데, 자, 직전 경주는 <clears throat> 조성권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이 신스텔스, 코리아 블레이드 이 두 마리의 발걸음이 워낙 좋았었죠. 그리고 이미 이제 거리 경험도 했고 음, 바-, 발걸음이 살아나고 있는 발걸음이라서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이번 경주에 이 사 번 발롱도르 이지, 지난주부터 꾸준하게 준비를 했던 마필이에요. 어, 워낙 훈련 때 좀 탄력적인 발걸음을 보이고 있어서 계속적으로 제가 체크를 해놨던 마필인데 이제 데뷔전을 치르고 있는 마필입니다. 주행검사 기록도 나쁘지는 않았어요. 어, 주행검사 최영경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그렇게 어, 나쁜 발걸음을 보였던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조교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고 그러면 사 번 발롱도르 이지, 자, 김철우 기수의 기승술이 단연 돋보일 수 있는 마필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아, 사 번 발롱도르 이지, 칠 번 더힘찬, 음, 한 방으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직전 경주 뛰었던 두 마리죠. 외곽에 있는 십일 번 히든스타, 그리고 음, 팔 번 티지엠프리. 십일 번 히든스타 같은 경우는 직전 경주 출전 취소가 되면서 이제 다시 출전을 하고 있고, 티지엠프리하고는 일월 이십팔일 이 뉴욕망치하고 같이 겨루면서 나란히 이, 삼 착을 들어왔던 마필인데, 자, 그 정도 편성에서 이, 삼 착을 들어왔다고 보면 이번 경주는 뭐 당연히 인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직전 경주의 현장에서 아주 강한 바람이 불었던 이 번 I'm Your Mother, 음, I'm Your Mother 이 주 만에 출전을 하고 있는데 직전 경주 뭐 엄청나게 바람이 불었습니다만 조성곤 기수가 최적 전개를 펼치면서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어, 더 이상 나올 발걸음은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강하게 노리는 것보다는 가지고는 가, 가되 어, 축이나 주력으로 때리기는 좀 불안한 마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깔끔하게, 어, 뭐 팔 번, 십일 번 한 방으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경주입니다. 일 등급 이천 미터 경주가 되겠습니다. 어, 모처럼 만나는 이천 미터 경주인데, 자, 직전 경주 그랑프리를 뛰었던 마필들이 다섯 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어요. 일 번 챔프라인, 이 번 트리플라인, 사 번 동방대로, 오 번 부활의 반석, 구 번 생일기쁨. 이 다섯 마리의 마필들은 그랑프리에 출전했다가, 아, 돌아온 마필인데, 사 번 동방대로가 그랑프리에서 정말 구구구 배당을 터트리고 나서 바로 다음 경주에, 음, 당연히 인기 일 위 마필이 되었죠. 음, 최저 배당을 찍고 나서 입상에 실패를 했는데 부담 중량이 육십 킬로그램였다라는 이 빠져나갈 구멍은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번 경주 당연히 인기 일 위 마필이 이 번 트리플라인이 되겠죠. 그런데 부담 중량이 육십 킬로그램예요. 이 십구 조의 그, 아, 갑자기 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음, 뭐 대한민국의 전설적인 말이 있었죠. 어, 죄송합니다만 제가 말 이름이 갑자기 지금 생각이 안 나서 그런데, 자, 그 말이 실경주에 연승을 그렇게 나가다가 부담 중량 육십 킬로그램를 달고 경주 중에 골절이 생겼습니다. 그 후로 이 부담 중량 육십 킬로그램는 찾아보기가 상당히 힘들었는데, 직전 경주 동방대로가 육십 킬로그램를 달았고 이번 경주 이 번 트리플라인이 육십 킬로그램를 달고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 부담 중량 육십 킬로그램는 상당히 좀 버겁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이 번 트리플라인이 육십 킬로그램를 달고 인기 일 위가 되겠지만 빠져나갈 구멍은 충분히 만들어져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모든 마필들의 상황을 이렇게 통틀어 봤을 때 가장 좀 안정적인 마필이 뭐냐? 당연히 뭐 일 번 챔프라인이 되겠죠. 어, 직전 경주 이천이백에서도 어, 좋은 발걸음을 보여주었고, 그랑프리에서는 오십칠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으로 다른 마필들과 좀 사이즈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난 상황은 또 아니었어요. 진경 기수가 음, 기승을 하면서 괜찮은 발걸음을 보여주었는데, 이번에 안쪽 one gate 조건에 다른 마필들이 불리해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일 번 챔프라인, 뭐 인기 마필들의 접전이긴 하겠지만 그 중에서도 일 번 챔프라인을 축을 잡고 가는 게 좀 당연하지 않겠나 생각을 좀 해보는 육경주가 되겠습니다. 어, 능력 마필들의 접전이에요. 축만만 잘 고르면 됩니다. 자, 육경주까지 살펴보면서 삼월, 어, 삼 주차 경마 열여섯 개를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금요일도 그렇고 일요일도 그렇고 인기 마필들의 접전이 많이 보이는 편성이에요. 자, 이런 경마 주간에는 이 적중에 포인트를 맞춰서 좀 경마를 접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좋은 마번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삼월 사 주차 부산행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